다주택자 세금 폭탄. 요즘 핫한 부동산 세금 때문에 시작할 엄두가 나지 않죠. 저도 그랬어요. 집을 여러 채 보유하게 되면 재산세, 종합소득세, 종합부동산세를 내야 하죠. 어휴, 낼 게 참 많습니다. 그쵸? 최근 교육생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이겁니다. 다주택자 세금 많이 낸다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마 정확히는 모르지만 주변 사람들이 다주택자는 세금 많이 낸다고 하길래 그렇게 알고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저도 직접 알아보고 조사해보기 전까지는 이렇게 생각했으니까요. 실제로 제가 가지고 있는 집들을 유튜브로 공개했을 때 종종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다주택자니까 세금 때문에 망했네. 빌라 세 채를 갖고 있는 저는 세금을 얼마나 냈을까요? 과연 세금 다 빼고 돈을 얼마나 벌고 있을까요? 저는 아주 간단한 정보를 우연히 알게 되면서 세금을 최소화했습니다. 아마 수익이랑 대출이자에 대해서는 말해도 자신이 내고 있는 세금까지 자세하게 말한 유튜버는 없을 겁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성적인 건물주입니다. 벌써 2021년 5월입니다. 2020년도 수익을 공개한 게 벌써 4개월 전이네요. 시간 참 빠르죠? 세금 1탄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좋겠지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첫 번째 빌라는 월세를 32만원 받고 있고 투자금 800만원, 수리비랑 재산세 빼고 1년 순수익 182만원. 두 번째 빌라는 월세를 50만원 받고 있고 투자금 1,900만원, 재산세 포함 지출 내역을 빼고 1년 순수익 370만원. 세 번째 빌라는 월세를 50만원 받고 있고 투자금 2천만원, 재산세만 지출하였으며 1년 순수익 390만원. 그리고 5월에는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이 있고 부동산 임대소득에 대한 세금을 낼 예정이라고 말하며 끝냈습니다. 참고로 제가 가지고 있는 빌라 세 채를 합쳐도 공시가 1억이 넘지 않습니다. 종합부동산세는 공시가 6억을 초과할 때부터 내는 세금으로 저는 종합부동산세 해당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월급 받으면 세금을 내고 연말에는 정산을 하죠. 그렇다면 부동산 임대소득도 당연히 신고하고 세금을 내야겠죠. 세금 때문에 못하겠다라고 말하는 분도 있었는데 제 질문에 답 한번 해보실래요? 회사에서 월급을 올려준다고 합니다. 근데 월급이 오르면 세금도 더 많이 내야 한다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은 사장님에게 달려가 월급을 올려주지 말라고 할 건가요? 물론 세금이 너무 많으면 투자한 시간과 에너지에 비해 얻게 되는 수익이 만족스럽지 않겠죠. 자, 그러면 제가 내고 있는 재산세는 1탄에서 말했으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종합소득세는 얼마를 냈는지 알아볼까요? 임대소득은 5월부터 한 달 안에 신고해야 합니다. 저는 5월 2일 일요일에 종소세 신고를 해봤습니다. 세무사에게 수수료를 주고 맡기려고 했는데 하루 날 잡고 직접 해봤어요. 공부하면서 하다 보니까 2시간 정도 걸렸는데 임대소득 세금이 24%나 나오더라고요. 돈을 벌면 당연히 세금을 내야 한다고 말했지만 금액을 보니까 약간 현타가 와. 그러다 우연히 예전에 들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바로 분리과세입니다. 분리과세가 뭘까요? 종합소득에 합산하지 않고 분리하여 과세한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부동산 임대소득이 연 2천만 원 이하일 경우 분리과세 해당자로 14%만 세금으로 부과됩니다. 그렇다면 연 2천만 원을 초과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연 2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본인의 총 소득과 합산하여 그에 따른 세금 비율을 매깁니다. 본인 근로소득이 연 4,600만 원이고 부동산 임대소득이 연 2,100만 원이라면 임대소득은 근로소득 4,600만 원과 합쳐집니다. 그리고 소득범위 구간에 따라 24%로 적용되는 거죠. 만약 근로소득이 연 4,600만 원이고 부동산 임대소득이 연 1,999만 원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임대소득이 연 2천만 원 이하 분리과세 대상으로 임대소득 세금 비율은 14%입니다. 아무튼 제가 이번에 내는 부동산 임대소득세는 분리과세 대상자로 70만 원이 나왔습니다. 2020년 1년 동안 지출한 수리비, 세금을 모두 뺀 순수익은 872만 원입니다. 모든 지출을 뺀 수익률은 18.5%가 나왔네요. 저는 이 분리과세가 꽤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부동산 경매를 이용한 투자는 다양합니다. 제가 아는 분은 부동산 경매로 빌라와 상가를 섞어가며 현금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현금 흐름 연 2천만 원 이하로 맞추고 시세차익 투자를 하고 있죠. 저는 단단함보다 유연함을 선호합니다. 한 가지만 고집하기보다 부드럽게 상황에 맞춰가는 거죠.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의 돈 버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이야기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에서 누군가는 지혜를 얻기도 합니다. 사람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지죠. 상대방의 이익을 들었을 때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정답이기에 상대방을 비난하는 사람, 상대방의 이익을 들었을 때 왜 저렇게 했을까 생각하고 비판하거나 수용하는 사람. 저는 후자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빌라 수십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세금이랑 수리비 빼면 남는 게 없을 거다 라고 비난하기보다 왜 계속 늘려갔을까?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는 걸까? 궁금해했습니다. 그리고 걸을 건 거르고 마음에 드는 것은 선택해서 배웠죠. 우물 안에 살기보다 바깥 세상을 둘러보고 위험한 곳인지 새로운 세상이 있는지 스스로 판단하는 삶을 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부동산 경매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내성적인 건물주 채널에 있는 영상만 참고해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제 이야기로 여러분이 조금이나마 간접 경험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